사무엘상 삼 장 일 절부터 이십 절까지, 사무엘상 삼 장 일 절부터 이십 절까지 우리 그 가운데 우리 일 절 한 절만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구약성경 사백십이 페이지 사무엘상 삼 장 일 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아이 사무엘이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길 때에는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았더라. 아멘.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많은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중부지방에 이곳저곳에 비 피해를 입고 있습니다. 주님, 이제 그만 하늘을 아버지 멈춰주시사 아버지 하나님 비로 인하여 피해가 있지 않도록 하나님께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옵소서. 이 장대비 가운데 속에 아버지 메말라 버린 심령들이 있다고 한다면 은혜의 소낙비도 좀 내리게 하여 주시고 이 땅에 못된 것들도 이 비에 다 쏠려 내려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사 비가 갠 이후에 아버지 새로운 세상을 볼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너무나도 귀한 새벽 기도자들이 큰 빗속을 뚫고 주님 앞에 왔습니다. 빗속을 뚫고 달렸던 엘리야와 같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쁨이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잘 오셨습니다. 오늘도 좋은 날입니다. 아멘. 그 외 선지자들 새벽 강해 첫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기 전에 먼저 드려진 인생, 이런 제목으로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기 전에 먼저 드려진 인생. 지금까지 우리는 참 많은 선지자들을 함께 묵상을 해왔습니다. 이사야, 예레미야, 에스겔, 다니엘, 호세아, 아모스, 요나, 미가 등등해서요. 오늘 새벽부터는 선지자로 불리긴 하지만 선지서에 포함되지 않는 선지자 몇 사람을 마저 보려고 합니다. 사무엘, 나단, 엘리야, 엘리사, 이런 선지자들과 함께 새벽마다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약 한 달 정도 걸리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새벽마다 선포되는 말씀 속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마음이 함께하는 모든 새벽 기도자들에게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첫 번째 선지자로 사무엘인데요. 이번 한 주간 묵상하려고 합니다. 본문은 이렇게 시작하지요. 일 절. 아이 사무엘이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길 때에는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았더라. 사무엘이 선지자로 부름받고 활동하던 시대의 배경을 말해주는데 그 시대는 어떤 시대입니까? 한마디로 하나님의 말씀이 희귀한 시대였다.
그런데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될 것이 뭐냐? 그 시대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희귀하기는 했지만 사실 하나님의 말씀을 제외하고는 모든 것들이 다 있던 시대였다는 점입니다. 사무엘상 일 장을 한번 찾아볼까요? 일 장, 일 장 삼 절. 일 장 삼 절. 이 사람이 매년 자기 성읍에서 나와서 실로에 올라가서 만군의 여호와께 예배하며 제사를 드렸는데, 예, 그 시대에 예배가 있었습니다. 엘리의 두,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여호와의 제사장으로 거기에 있었다. 제사장들도 있었습니다. 예배도 있고 제사장들도 있고. 그리고 다시 오늘 본문에 있는 삼 장 삼 절 말씀 보면 하나님의 등불은 아직 꺼지지 아니하였으며, 여기만 등불은 금촛대를 말하고 하나님께서는 금촛대에 불이 꺼지지 않도록 했습니다. 예, 불도 여전히 켜 있었습니다. 사무엘은 하나님의 궤 있는 여호와의 전 안에 누웠더니 법궤도 있습니다. 금촛대와 법궤를 두는 곳은 성막이지요. 그 당시에 성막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시대에 하나님을 섬기는 데 필요한 모든 것들은 다 있었던 것이지요. 제사장도 있고 촛대도 있고 법궤도 있고 성막도 있고 매일같이 드려지는 제사도 있습니다. 겉으로 보면 하나님을 섬기는데 아무런 부족함이 없는 시대라는 것이지요. 그런데 오늘 보면 삼 장 일 절 말씀 보면 이게 충격입니다. 하나님을 섬기는데 필요한 모든 것들은 다 있어 보이는 그 시대에 한 가지 딱 없는 것이 있는데 그게 뭐냐? 하나님의 말씀이 없었다. 생각할수록 기가 막힌 시대입니다. 왜 기가 막힌 시대라고 제가 말하냐면 예배라는 것을 여러 가지로 정의할 수 있겠지만 단순하게 표현하면 두 가지 방향에서 일어나는 교감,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두 가지 방향에서 일어나는 교감. 예배는 우리 인간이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상향의 움직임과 그리고 하나님이 인간에게 우리에게 내려주시는 하향의 움직임이 맞부닥쳐서 그 가운데 교감이 이루어지는 것이 바로 예배지요. 우리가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것이 바로 찬양이고 기도고 헌금이고 봉사라면 하나님께서 이 예배를 통해서 우리에게 내려주시는 것은 은혜고 복입니다. 그런데 그 은혜와 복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것이 뭐냐? 그게 바로 말씀이죠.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에게 힘을 주기도 하고 위로도 주시고 확신도 주셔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르쳐 주시고 깨닫게 해주시고 우리가 잘못된 길로 가고 있으면 바로 잡아주기도 하셔요. 말씀으로. 그러니까 사무엘이 등장하던 시대를 왜 기가 막힌 시대라고 말하냐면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는 모든 상향의 움직임들은 다 있는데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는 그 어떤 하향의 움직임도 없었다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의 가장 중요한 하나님의 말씀이 없었다는 것이지요. 상향의 움직임은 다 있는데 하향의 움직임이 없다. 무슨 말이지요? 예배는 열심히 날마다 드리지만 하나님이 그 예배를 하나도 열납하지 않으셨다. 이런 의미가 되는 것이지요. 그러면 그들이 그렇게 열심히 드린 예배는 어떤 예배입니까? 그냥 종교 행위죠. 예배가 아니라 종교 행위. 왜냐하면 교감이 없기 때문에. 그 시대 사람들이 얼마나 영적으로 답답했을까? 예배는 열심히 드리는데 하나님 말씀이 주어지질 않아요. 말씀이 희귀한 시대. 여러분, 오늘 우리가 사는 이 시대도 얼마든지 이렇게 될 수 있습니다. 건물도 좋고 음향도 좋고 의자도 좋고 조명도 좋고 성가대도 너무너무 좋은데 하나님의 말씀이 전혀 들리지 않은 교회 얼마든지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 교회가 무엇에 집중해야 되겠습니까? 우리가 늘 집중해야 되는 것은 음향도 아니고 조명도 아니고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이 되어야 합니다. 아무리 작은 소리라 할지라도 하나님 말씀을 듣고 싶어서 온 회중들이 귀를 쫙 쫑긋 세우고 조금이라도 들리면 그 말씀에 너무 뜨겁게 반응하고, 조명이 어두컴컴해서 옛날 우리 어르신들처럼 촛불을 켜놓는다 할지라도 그게 이렇게 큰 문제겠습니까? 하나님 말씀이 살아서 운동력 있게 역사하며 들려지는데 우리가 항상 집중해야 되는 게 바로 그것이지요. 새벽에 기도할 때에도 다른 거 아닙니다. 강단 위에서 기도할 때에도 하나님 말씀이, 제가 너무나도 좋아하는 표현을 말하면 흥왕하게 해주십시오. 말씀이 흥왕하게 해주십시오. 회중들 한 사람 한 사람에게도 말씀이 흥왕하게 해주십시오. 교육부서 놓고 기도할 때도 하나님의 말씀이 흥왕하게 해주십시오. 그리고 그 말씀이 역사할 때 교회의 모든 필요한 것들, 그리고 준비해 놓은 것들이 다 제 역할들을 하게 되는 것이지요. 여러분, 그런데 그 시대 하나님의 말씀이 희귀해진 결과가 뭐라고 말합니까? 삼 장 일 절 말씀 다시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이 사무엘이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길 때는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았다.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희귀해지니까 이상이 보이지 않았다고 말하지요. 영어 성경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There were not many visions. 이렇게 되어 있어요. 비전이 보이질 않는 거예요. 근데 비전이 사라지면 어떻게 되지요? 우리가 잘 아는 말씀입니다. 잠언 이십구 장 십팔 절. 묵시가 없으면, 비전이 없으면, 계시가 없으면, 말씀이 없으면 백성이 방자히 행하거니와. 하나님이 위로부터 보여주는 비전도 없고 계시도 없고 말씀도 없으면 그 결과가 어떻게 되어서느냐? 하나님의 백성들이라 할지라도 방자하게 산다. 방자하게 산다는 것이 어떤 의미입니까? 원어로 보게 되었으면 신중하지 않다, 사람들이. 방자하게 산다는 것은 뭐가 하나 딱 있으면 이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인지 가증스럽게 여기는 것인지 신중하게 생각하지 않아요. 사사기의 특징이 뭐예요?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하나님이 이걸 어떻게 생각하실지 좀 진지하고 신중하게 판단하고 선택하고 결정하고 움직여야 되는데 이렇게 살아도 되나 보다 하고 살아가요. 왜? 말씀이 없으니까. 말씀이 임해서 그들의 삶에 무엇이 잘못되었는지 아니면 잘못된 걸 할 때 그것들을 막고 가르치고 경성시키고 이렇게 되는데 말씀이 없으니까 그냥 이렇게 살아도 되나 보다 하면서 신중하지 않아요. 사람들이 방자해진다고요. 성경 말씀 그대로입니다. 묵시가 없으면 백성이 방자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내 생각이 교정되어야 되는데 잘못된지도 모릅니다. 말씀이 없으면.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내 길이 잘못된 깨닫고 돌이켜야 되는데 그 어떤 깨달음도 없어요. 방자히 행하게 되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신실한 설교자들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그 사람 자체가 중요하다는 것이 아니고 그들이 맡은 직임이 그렇게 중요하다는 직임이. 하나님 말씀이 선포되는 통로로 쓰임받는 그 직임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이 강단에서는 설교자들을 통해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이 정확하게 선포되어야 강단에서부터 말씀이 흥왕하여 회중들의 심령에 말씀이 흥왕하는 것이고, 말씀이 흥왕해진 그 성도가 가는 가정에도 일터에도 하나님 말씀이 역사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말씀이 흥왕해야 그래도 우리 같은 죄인들이 신중하게 살아요. 우리 교회가 말씀이 희귀한 교회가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말씀이 흥왕하는 교회로 늘 서 있어서 우리가 더 신중하게 이 땅을 살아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여러분, 사무엘이 등장하는 시대는 사사시대입니다. 우리 잘 아는 것처럼 사사, 사무엘, 사사기, 룻기, 사무엘상하 이렇게 이어지지 않습니까? 사사기의 끝자락이에요. 룻기도 사사시대에 있었던 일이고 아직 왕이 없으니까 왕정시대가 열리진 않았습니다. 사무엘은 어떤 사람입니까? 마지막 사사이자 첫 번째 선지자. 사사시대를 끝내고 왕정시대를 열었던 사람. 그가 바로 사무엘이에요. 근데 사사시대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그때 왕이 없으므로 사람들이 각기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더라. 자기 마음대로 행하던 시대, 방자히 행하던 시대. 우리 교회가, 아니 이 땅의 모든 교회들이 다른 모든 것들은 다 부족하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만큼은 절대로 부족하지 않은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사람들이 방자히 살지 않습니다. 오늘 하루도 좀 신중하게 사십시오. 신중하게, 방자히 되는 대로, 생각대로 사는 것들이 아니라 내 소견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소견을 물으면서 신중하게 사는 또 하나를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여러분, 근데 이런 시대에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느냐? 사무엘을 부릅니다. 자신의 말씀을 사람들에게 전해줄 선지자로 사무엘을 부릅니다. 본문 사 절, 삼 장 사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사무엘을, 그가 대답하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고, 여기 보면 여호와께서 사무엘을 부르셨다. 놀라운 것은 사무엘이라고 하는 이름 자체가 하나님이 찾으시는 자, 이런 뜻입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을 이렇게 보면서 누구에게 내 말씀을 줄까라고 하다가 찾다가 사무엘을 찾은 것이지요. 그게 바로 사무엘. 그런데 여기 아주 중요한 묵상이 하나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하나님의 부르심, 하나님이 찾아서 누군가를 딱 부르신 소위 말하는 콜링, 소명, 이건 어디까지나 하나님 주권이지요. 누구를 부르고 안 부르고 하는 것은 하나님 뜻에 달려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주권. 그런데 그 주권 이전에 우리가 하나 오늘 본문에서 봐야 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사무엘상 삼 장에서 사무엘을 부르시기 전에 사무엘상 일 장과 이 장이 다루고 있는 내용인데 그게 뭐냐? 사무엘의 어머니인 한나의 눈물의 기도가 먼저 있었다. 하나님 사무엘 부르기 전에 그의 어머니 한나의 눈물의 기도가 먼저 있었어요. 이걸 놓치면 안 돼요. 하나님이 사무엘을 부르시기 전에 어머니 한나는 이런 기도를 먼저 드립니다. 사무엘상 일 장을 보세요. 일 장. 일 장 십 절과 십일 절. 일 장 십 절 십일 절.
자식이 생기지 않아서 너무나 괴로워하던 한나가요, 아직 자녀가 없을 때 이렇게 서원하며 기도합니다. 한나가 너무 괴로워서 여호와께 기도하고 통곡하며 서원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여, 만일 주의 여종의 고통을 돌보시고 나를 기억하사 주의 여종을 잊지 않으시고 주의 여종에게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의 평생의 그를 여호와께 드리고 삭도를 그의 머리에 대지 아니하겠나이다. 하나님이 이 눈물의 기도를 먼저 받으셨습니다. 먼저. 먼저 이 기도를 받으시고 하나님이 응답으로 아들을 주시고 후에 그 아들을 선지자로 자신의 종으로 부르셨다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점이죠. 하나님의 부르심은 분명히 하나님께 달려있는 그분의 주권이에요. 그런데 그 부르심이 있기 전에, 하나님이 사무엘을 찾기 전에 어머니가 먼저 그 아들을 하나님께 드렸어요. 하나님의 것으로. 아직 아기가 생기지도 않았는데 아들을 먼저 드렸어요. 그러니까 사무엘은 아직 이 땅에 태어나기도 전에 하나님께 드려진 인생이었죠. 하나님께 드려진 인생 사무엘. 하나님이 그 드려진 사무엘을 때가 되었을 때 선지자로 부르셨다는 사실이에요. 다시 말씀드립니다. 하나님이 누구를 불러서 쓰시느냐, 이건 우린 몰라요. 하나님 이 사람 쓰시고 저 사람 쓰지 마십시오. 우리 이렇게 말할 권리가 조금도 없어요. 그러나 우리 편에서 뭔가 할 수 있는 점이 있지 않을까? 그게 무엇입니까? 먼저 드리는 거죠. 하나님이 찾으시기 전에 쓰임받고 싶은 너무나 사모함을 가지고 먼저 드리는 거. 얼마든지 이럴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하나님이 어떤 사람에게 은혜를 베풀어 줄지 그거 하나님의 주권에 달려있는 거예요. 선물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주시는 거예요. 선물로. 그러나 그럼 우리는 하나님께 주권에 다 달려있는 거니까 나는 뭐 하고 가만히 있으면 되는 거냐? 아니죠. 구하고 찾고 두드리고 은혜를 사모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결코 그런 사모함을 외면하지 않으시잖아요. 우리가 하나님의 주권을 오해하고 어차피 하나님 마음대로 다 하실 텐데 이러면 손을 놓고 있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 모든 것이 다 달려있는 것은 분명하지만 인간 편에서도 그 은혜를 사모하고 그 은혜를 내게 주시라고 간구할 수 있지요. 중요한 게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그걸 기뻐하셔요. 사모하면서 달라고 구하는 것을 하나님 기뻐하신다고요. 뿐만 아니라 한나의 기도에서 특별히 주목해야 될 표현이 있어요. 일 장 십일 절 말씀 다시 보면 일 장 십일 절, 평생의 그를 여호와께 드리고 삭도를 머리에 대지 않겠다. 한나가 서원하지요. 민수기 육 장에 나오는 나실인 규례를 지금 말하는 거예요. 일평생 그에게 삭도를 대지 않겠다. 한나가 하나님께 아들 달라 기도하면서 자기 자식을 일평생 나실인으로 키우겠다고 서원을 하는데 좀 특이한 점이 있어요. 민수기 육 장에 나오는 나실인 규례를 보게 되었으면 크게 세 가지 규례예요. 첫 번째는 독주를 마시지 않는다. 두 번째는 시체를 마시지 않, 만지지 않는다. 세 번째로 그게 바로 머리에 삭도를 대지 않는다. 머리 삭도를 대지 않는 이유는 다른 게 아니고요. 이 사람이 지금 나실인 규례를 행하고 있다는 것을 다른 사람들이 알 수 있도록 구별시켜 놓는 거예요. 머리가 이렇게 길면. 그런데 왜 지금 한나가 그 나실인 규례를 말하면서 세 번째 이 규례만 서원하고 있는가? 머리에 평생 삭도를 대지 않는 사람이면 누가 생각납니까? 대표적인 사람이? 삼손이 생각나지요. 근데 정확히 말하면 그는 평생 삭도를 댄 건 아니에요. 나중에 유혹에 넘어가서 머리에 삭도가 되어집니다. 그렇죠? 이 시대는 사사시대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사사기가 소개하고 있는, 사사기가 소개하고 있는 가장 마지막 사사가 누구예요? 그게 바로 삼손이에요. 기록을 따르면, 기록을 따져보면 삼손이 죽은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사무엘이 등장하는 거거든요. 태어나거든요. 그러니까 한나가 아들을 달라고 기도하면서 염두에 두고 있는 한 사람이 있지요. 그게 누구예요? 그게 바로 삼손인 거예요. 삼손. 저는 한나가 이렇게 기도하지 않았을까 묵상했습니다. 하나님, 삼손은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평생 머리를 자르지 않기로 서원했던 삼손은 유혹에 넘어가서 삭도를 머리에 댔습니다. 그러나 제게 아들을 주시면 결코 실패하지 않고 잘 양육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잘 양육하겠습니다. 제게 아들을 주시면 그 아들의 일평생을 하나님께 드릴 것이고 삼손처럼 실패하지 않고 일평생 머리를 자르지 않게 하겠습니다. 그 서원이 거기에 담겨있지 않았을까? 아들을 주시면 제이의 삼손으로, 그러나 실패하지 않는 사사로 꼭 키우겠습니다. 이런 다짐이 태어나기 전부터 있었던 것이지요. 그리고 어떻게 됩니까? 여인의 유혹에 넘어가서 중간에 실패한 삼손과 달리 사무엘은 어머니의 서원처럼 일평생 하나님 앞에 구별된 인생을 삽니다. 참 귀하거든요. 여러분, 어머니가 이미 드린 아들이면 이미 먼저 드렸어요. 이미 하나님의 것으로 드려진 아들을 하나님이 때가 되었을 자기 것을 부르셨을 뿐이죠.
이미 드려져서 하나님 거예요. 하나님 것을 하나님께 때가 되어서 부르시는 거예요. 저는 이런 부분들이 참 은혜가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자신의 것을 드려진 아들을 때가 되니까 찾으신 것 뿐이구나. 제가 언젠가도 말씀드린 것으로 기억합니다. 하나님이 쓰시기에 가장 편한 사람이 누구겠습니까? 여러분은 어떤 물건을 쓸 때 가장 편합니까? 내 것을 쓸 때 가장 편합니다. 내 거. 빌려 쓴다는 것은 너무나도 힘든 일이지요. 사용할 때도 불편하고 신경도 많이 쓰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이 어떤 사람을 쉽게 쓰겠습니까? 하나님의 것이 아닌 사람은 하나님이 쓰기가 너무나도 어려우신 거예요. 시간도 내 것이고, 물질도 내 것이고, 건강도 내 것이고, 이 재주도 내 것이고, 이렇게 말하는 사람의 뭔가를 쓰는 것이 하나님께 쉽지 않으시다고요. 아니라고, 그 네 거 아니라고 계속 가르쳐 주면서 그거 훈련 안 되면 뺏어도 갔다가 다시 주었다가 막 이래야 겨우겨우 그거, 그 사람의 그것을 쓸 수 있는 거예요. 누구를 즐겨 쓰십니까? 하나님, 나의 모습, 나의 소유 다 당신 것입니다. 내 시간도 내 물질도 내 재능도 내 건강도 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이렇게 늘 고백하면서 사는 사람은 하나님이 쓰시기에 너무나 편한 거예요. 주가 쓰시겠다 이러면 모든 것이 다 되어지는 거. 이미 다 드려져 있으니까 먼저. 하나님이 이날 어린 사무엘을 왜 기쁘게 부르셨겠습니까? 하나님께 드려져서 이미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 너무나도 편하게 부르신 것이지요. 우리가 부르는 복음서 가사처럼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써주십시오. 하나님이 나를 쓰겠다고 부르기 전에 나를 먼저 나의 마음, 나의 몸 주께 드리오니 나를 써주십시오. 사모하면 주님께서 편하게, 아무개야, 네 시간 좀 쓰자, 네 물질 좀 쓰자, 네 건강 좀 쓰자, 네 재주 좀 쓰자. 원래 주님 것입니다. 마음껏 쓰십시오. 이게 되어지는 것이지요. 이번 여름에는 교회 교육기관들이 성경학교나 수련회를 하지 못하지만 주일 정기 예배를 통해서 온라인과 오프라인으로 특별한 예배를 드립니다. 그런데 교육기관 그 전체 주제가 뭐냐? 하나님이 나를 사용하셔요. 이게 주제입니다, 이번에. 그죠, 한 권사님? 하나님이 나를 사용하셔요. 내 사랑하는 자녀가 하나님의 손에 요긴하게 쓰임받는 인생 되기를 원하십니까? 드리는 거죠, 먼저.
하나님, 내 아들, 내 딸의 인생 마음껏 써주십시오. 마음껏, 마음껏. 제가 잘 키우겠습니다. 잘 양육하겠습니다. 먼저 드리는 것이지요. 내 인생이 하나님께 쓰임받길 정말 원하십니까? 그러면 먼저 드리는 거예요. 하나님 어느 때나 쓰십시오. 이거 원래 하나님 것 아닙니까? 내 생명도 하나님께 달려있는 것이고, 내 건강도, 내 물질도, 내 재주도 다 하나님 것이니까 하나님 필요할 때 언제든지 쓰십시오 하고 먼저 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자신의 나라를 위하여, 자기 아들의 피값 사신 교회를 위하여, 그리고 하나님 지금 바라보고 있는 그 영혼을 위하여 요긴하게 쓰시는 거죠. 요긴하게. 하나님께 빌려드리려고 하지 마시고 드리시기 바랍니다. 단 한 번밖에 쓰임받지 못하는 인생이고, 그것도 속히 휙 하고 지나가는 인생입니다. 하나님이 언제나 편하게 나를 쓰실 수 있도록 먼저 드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말로만 쓰임받기 원한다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하나님이 뭔가 쓰자고 하면 뭐 이렇게 이건 이래서 지금 쓸 수 없고 저건 저래서 쓸 수 없고 그렇게 불편하게 만들 때가 너무너무 많습니다. 주님, 다 들여놓고 주님 쓰실 때 주님 것이니까 마음껏 사용하시라고 언제든지 주님의 소유권을 인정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한날도 하나님의 날인 줄 믿습니다. 내 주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한날 가운데 하나님이 이루시려고 하는 일이 있으면 아버지, 우리 새벽 기도자들 먼저 사용해 주십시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자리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일 가운데 속에 쓰임받는 기쁨을 새벽 기도자들 다 누리게 하시고, 새벽 기도 입술을 통해서 오늘 새벽에 드려지는 모든 것들이 주님 것으로 마음껏 쓰실 수 있는 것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